참 나는 그걸 느꼈어요 오늘. 어제가 4월달이고 오늘이 5월달이래. <laughs> 맞죠? 예? 어제 4월달 오늘 5월달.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진짜. 어? 올해도 벌써 4개월을 지났으니 난 뭐하고 살았나 몰라. 어? 열심히 일했어? 아니야, 열심히 일한 것도 별로 없어요. 왜냐면 주말에만 하다 보니까 내가 놀면서 했지 뭐 솔직히. 그죠? 네? 물론 직업도 노는 거지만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해보긴 진짜 처음이야. 아주 진짜 우리가 이 코로나가 없었으면은요 몸살이 날 정도로 밖에서 막 이렇게 난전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들고 뛰고 이래야 돼. 그게 정상인데 올해는 전국적으로 이 코로나 때문에 다 뭐든지 올스톱을 이렇게 세워놨어. 그죠? 그 세월도 흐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얼마나 좋아. 나도 늙지도 않고 언니도 예쁜 모습 가지고 있고. 그지 언니? 아, 참. 어? <laughs> 지금부터야? 아 그런 거야? 지금부터야? <laughs> 자, <laughs> 아우 참 진짜 재밌어. 내가 요 노래도 배워갖고 나왔는데 요 노래 한번 해볼까? 당신이어서. 요게 그 조항조님의 신곡이더라고요. 여기 요 노래가 될란가 모르겠다. 내가 듣고는 나왔는데 불러보진 않았거든요. 제가 최근에 몇 곡을 노래를 배워갖고 나왔어요. 이제 소화를 시키긴 하는데 요 노래는 이제 처음 불러봐. 자, 한번 가보게요. 가자. 이 노래 참 좋더라. 밤에 제가 이 노래를 딱 들었어요. 그래서 야, 이 노래도 애절한 노래구나. 한번 불러봐야지 해서 몇 번 듣고 나와서 여기서 이제 처음 불러봤어요. 괜찮죠? 조금 약간 미숙한 점이 있었는데 요거 두 번만 들으면 소화 싹 시켜버릴 수 있어요. <laughs> 제가 아까도 불렀었는데 요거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요 노래도 있어요. 요 노래는 나대길씨라고. <laughs> 얼마나 나댔으면 나대길이라고 이름을 줬을까. <laughs> 자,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갔대. 요 노래는 참 재밌는 게 뭐냐면 기차를 탔어요. 근데 앞에 앉은 여자가 너무 이뻐가지고 반한 거야. 그래서 대전에서 내려야 되는데 그 여자한테 반해가 빠져가지고 말 한번 시키려고 부산까지 간 거야. <laughs> 옛날에는 가능한데 요즘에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, 이게. 그죠? 그냥 마음에 들면 가서 한번 대시하고 커피 하나 사다 주고 말 걸고 이러죠. 근데 우리 시대만 해도 그런 참 순수한 사랑이 많았어요. 맞죠? 근데 요 노래가 우리 시대의 그 노래인 것 같아. 한번 이거 불러볼까? 이거 잘 못 들어봤어요, 이거는. 재밌어가지고 내가 적어갖고 오긴 했는데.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.
이 노래는 소화시킬란가 모르겠다. 몇 번 안 들어서. 네. 수, 예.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앞에 앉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네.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고 개천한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하다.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참 재밌는 노래야. 맞아. 야, 무슨 잘 친다. 내려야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왠지 그 사람 너무도 맘에 들어 부산까지 따라가고 말았는데 어떡하든 내 마음을 전해야 할 텐데 무심한 저 여자 뒤도 한번 안 돌아보고 길쭉한 바람에 날리는 저녁 항구 날씨 정말 고약하다.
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대전에서 내려야 하는데 부산까지 가고 말았네. 주 차렷 경례. 야, 요 노래도 재밌다. 배워두면 재밌을 것 같다. 한번 남자들은 빠지면 그 아주 그냥 훅 빠져버리나 봐. 남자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어디에 내릴 구령도 못 찾고 그냥 끝까지 가. <laughs> 종착역까지 끝까지 가가지고 후회를 하는겨. 참 재밌는 노래도 많아. 자, 이번에는 고창에서 왔어요. 한번 해보자. 고창에서 왔어요. 고창에서 왔어요. 김현님 노래. 자, 이거 한번 가볼까요? 수 아싸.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? 저 남쪽 산강말 고창에서 왔어요. 수박 따고 고창도 가고 장어도 키우고 가끔은 양성에 소풍도 갔어요. 어머니 품속 햇빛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소리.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왔어요. 고마워요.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?
저 남주의 상냥말고 그 자리에서 갔어. 고추장 수고한다고 장어도 지으며 장갑을 요양성에 소풍부가 갔어요. 어머니 숲속 껍질 그리 내 고향 읍내서도 고추 흘려요. 선사의 모습을 호남선 타고 서울로 갔어요. 호남선 타고 도착해서 내려왔어요. 아싸. 뭐예요? 네. <laughs> 어쩌면 좋아. 이거 이슬님이 주시는 거예요? 아, 나 이 노래 잘 못 부르는데 아직 미쳐버리겠네. <laughs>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이 노래가 은근히 어렵더라고요. 참, 어? 그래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우, 뒷골 땡겨. <laughs> 자기 거 쳐. 아니 왜 둘이 옆에서 붙어 있으려고 그래? 어? 그래. 그래, 오빠도 이리 나와. 이제 해 다 떨어졌다. 야. 그 분역에서 그러지 말고 <laughs> 좀 훤히 보이는 대로 우리 나오자. 이제. 이제 다 떨어졌어, 그치? 어. <laughs> 이제부터 시작은 아닌 것 같고. 아, 하지 마. 나 지겨워 죽겠어. <laughs> 왜냐면 어제 그저께 여기를 너무 많이 져서 여기가 아픈 거야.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기 뻣뻣해. 여기 기부 써야 될 것 같더라고. 그래갖고 어머 오늘 대가리를 어떻게 흔드나. <laughs> 어떻게 흔드나. 요거 다 삭제해주세요. 그래서 고민 고민했었어. 그래도 좀 아까 와서 살랑살랑 했더니 아프더라고. 어? 브레이크를 탁탁 걸더라고. 그러거나 말거나 또 이렇게 흔들어 제쳤더니 그때는 좀 모르겠는데 음악 소리만 난 미쳐버려. 우리는 지금 또 안 좋아요. 여기도 기부 써야 될 것 같아. 아유 참 이게 어려워 어려워. 이거를 어디야? 집이야. 피곤해서 내 집 자려고. 아, 그래? 잠깐 보려 했더니 오늘 피곤했구나 보네. 얼른 자. 어, 끄나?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시켰네. 그래 너, 야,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플까봐 걱정도 했었는데 어디서 뭐 하는데 도대체. 전해주면 싶고 나중에 만나고 시끄러 그러고 무심코 지나는데 이제 가끔 싶구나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아싸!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. Oh my 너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시켰네. 그래 너, 야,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. 예. 야. 너는 남자 싫다며 싫은 맘만 한다며 그것 때문에 나는 다 두려워졌는데 너 왜 혀가 꼬이는 건데 도대체 의미 없어. 이 남자 누군데 왜 오빠하고 그러고 왜 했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보아도 딱 봐도 너야. Oh my 너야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사랑을 믿었었는데 갈등을 시켰네. 그래서 야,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. 그래서 야, 너 이런 건 거기서 나와. 차렷 경례. 이 노래.
더 배워. <laughs> 나 들어가라고? <laughs> 나 들어가라고? 한강에서 들어가라고? <laughs> 자, 아무래도 노래 몇 곡을 더 해드리고 오늘은 마쳐야 될 것 같아, 그지? 이제 좀 저녁 때가 되니까 설렁설렁 또 바람이 부네. 자, 몇 곡만 더 해볼까요? 아, 요번엔 동백아가씨라래요. 제가 그 뭐지? 그 누구지? 문주라님 노래를 목소리가 저랑 똑같다 그래갖고 왠지 하기 싫었었어. 근데 저 그 노래라니까 또 인기가 대박이더라고. 그래서 그 노래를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문주라 씨 노래가 뭐였지? 그 노래 하나 있잖아. 감사합니다. 이렇게 공손하게 저를 부르셔도 되는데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안 가실 거죠? 식사하고 가셔요. <laughs> 자, 동백아가씨 갑니다. 수! 매일 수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낸 아픔의 겨울 얼마나 어려웠냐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빨갛게 목이 들었어. 동백꽃잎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 아가씨, 가슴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외로움 설레고 찾아오려나. 이것도 원곡으로 한번 해봤네.